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입니다. 유한소수가 무엇이고 무한소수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일 학년 때 유리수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유리수는 무엇이었나요? 유리수는요, 영이 아닌 정수가 분모에 오고요, 분자에 정수가 오는 이러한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였어요. 이러한 분수는요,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 정수나 또는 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예를 함께 볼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이라는 것은요, 분자인 일을 분모인 이로 나누어서 일 나누기 이를 해서 영 점 오라고 소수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 영이 아닌 숫자가 한 번만 나왔죠. 그리고 또 팔분의 십일도 한번 볼게요. 얘는 십일 나누기 팔이겠죠. 분자를 분모로 나눈다 해서요. 그래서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요, 일 점 삼칠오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영이 아닌 숫자가 세 번이 나오죠. 이렇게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아래에 있는 예를 한번 보면요, 삼분의 일은요, 일 나누기 삼이에요. 이것을 소수점으로 바꿔보면요, 영 점 삼삼삼 이렇게 삼이 계속 무한번 반복이 됩니다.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반복이 되죠. 자, 마이너스 육분의 일도요. 얘는 일 나누기 육을 한 거에 앞에 부호만 음수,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시면 되죠. 얘도 역시 일 나누기 육을 해보면 영 점 일 육 육 육 육 육 이런 식으로 계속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반복이 됩니다. 이렇게 소수점 아래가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나타나는 이러한 경우도 있어요. 영 점 오나 일 점 삼칠오처럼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수가 유한번 나타내는 소수를 우리가 유한소수라고 하고요. 아까 앞에 봤던 영 점 삼삼삼, 삼이 계속 반복이 되죠. 마이너스 영 점 일 육 육 육 육과 같이 소수점 아래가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나타내는 소수를요, 무한소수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한자를 쓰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용을 정리를 한 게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나는 것을 유한소수라고 하고요. 소수점 아래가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나타나는 것을 무한소수라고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을 해볼게요. 자, 우선 유리수라는 것은요, 분수 b분의 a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유리수의 분류, 이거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죠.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이 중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분수 형태를요, 소수로 바꿨을 때 소수점 아래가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 번만 나타내는 소수를요, 유한소수라고 했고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나타나는 소수를 무한소수라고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